찍어야 돼요?
어떻게 몰라? 아, 진짜 어렵다 이거.
락스타, 그들이 고민에 빠진 이유는?
락스타가 사랑하는 여 아이돌.
락스타가 여자 아이돌과 사랑에 빠졌다고요? 락스타가 아이돌을 싫어한다는 편견은 절대 no no no. 인기 여자 아이돌 10팀을 선정, 락스타가 가장 사랑하는 여자 아이돌은 과연 누구일지 쇼챔에서 알아봤습니다.
소녀시대는 제 취향이죠.
저는 언제나 응원하는 팀이 있습니다.
락스타가 사랑하는 여자 아이돌.
수지? 수지? 나 좀 마음이 변했어.
루나 씨 카라의 세련된 포스에 표 주고
FX의 음악성을 높이 사고 있습니다. 아이돌로서가 아니라 음악적으로 너무 뛰어난 그룹인 것 같아요.
저는 효민 아닌데.
포민이, 나 진짜 포민이 현아 너무 좋아. 아니, 나 나 현아다.
조강시계 돼요 이렇게?
야, 현아의 마음을 갖겠어. 현아 씨 진짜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섹시하셨을 것 같아요. 2살 때도 섹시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태연. 태연 어딨어, 태연.
아이유 씨 팬 아니셨어요?
맨날 바뀌어요, 이제.
바뀌었어요.
요즘에 태연 씨가 태연 짱!
아이유 양 슬퍼하지 말아요. 아이유 아리즈님 락스타 삼촌 팬도 있다고요.
아, 이쁘다.
또 만난 인연이 있네요. 저는 정말 데뷔 초부터 너무 팬이었어요.
아이유 화이팅.
나는요.
I'm in my dream.
무대 위에서만큼이나 열정적인 모습으로 투표에 참여한 락커들. 락스타가 사랑하는 여자 아이돌, 그 결과가 잠시 후 공개됩니다.
야, 안 돼!
매력적인 것 같아요. 남자 같은 여자
피노키오라고 좋아.
의사 선생님, 이게 뭔가요?
락스타가 사랑한 여자 아이돌 3위, 개성파 걸그룹 FX. 나나나.
뒤에서 계속 저희가 응원 많이 하고 있고요. 저의 사랑을 계속 받는 스타 되시기 바랄게요. 응원할게요. 2, 2, 2.
그렇다면 2위는?
가장 밴드랑 잘 어울리는 팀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한번 만날까요?
저도 주기적으로 이발하고 있어요. 산다라박님의 고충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어? 뭔가 똑같지만 다른 느낌. 락스타가 사랑한 여자 아이돌 2위, 포스 장렬 걸그룹 2NE1. 2NE1 완전 잘나가.
2NE1의 패션 센스나 간지나는 힙합, R&B 스타일이 너무 멋져서
여자 아이돌의 자존심을 건 대결, 락스타가 가장 사랑한 여자 아이돌은 누구?
저는 군 시절부터 좋아.
저의 인생의 의미입니다.
이제 1위를 발표합니다.
저 소녀시대. 소녀시대는 소녀시대에게 투표하겠습니다.
소녀시대는 붙여야 되고.
제가 지금 좋다는 건 소녀시대 좋다는 얘기예요.
락스타가 사랑하고 성황도 사랑하는 소녀시대! 1위를 축하해요.
태일 씨, 저 태우예요. 이름 비슷하네요. 반갑습니다. 꼭 만나고 싶어요.
너무 영광이고요. 감사합니다.
락스타와 그들이 사랑하는 여자 아이돌 쇼챔에서 모두 함께 만나요.
너는 사랑 노래 못 쓰겠다! 숱하게 눈물 흘리고 괜히 아파했던 시절 노래치 못하겠단 말 그만 사라져가네. 한때는 나도 너를 사랑했었지. 헤어짐의 아픔이 너무나 컸지. 얼마나 유치한 감정이었는지. 시간이 흘러 흘러가면서 더는 사랑 노래 못 쓰겠다. 더는 사랑 노래 못 쓰겠다. 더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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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쓰겠다. Yeah. 다른 사람 만나도 너의 행복을 빌어주겠다는 뻔한 사랑 얘기 웃기고 있네 웃기고 있어. 재밌는 내 추억이라 생각해. Yeah. 더는 사랑 노래 못 쓰겠다. 더는 사랑 노래 못 쓰겠다. 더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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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쓰겠다. Yeah.
안녕하세요. 몽니가 생각하는 락은 밴드가 락을 할 수 있고 락은 밴드다.
밴드만 락을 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지금 홍대 저희만큼 대세인 데이브레이크. 일단 뭐 음악도 잘하고 다들 잘생기고 해야죠.
우린 정말 달콤한 곡을 준비했단 말이야.
터무니없는 사실이고요. 저희가 어딜 봐서 아이돌입니까? <laughs> 그런 시청자를 기만하는 그런, 저희가 그렇게 소문내고 다니진 않았고요. 헛소문입니다. <laughs>